아이와 동승해 운전을 하면 반드시 카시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건 의무적으로 사용하도록 법으로 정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모두가 아는 대로 자동차의 안전벨트가 성인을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체구가 작은 어린 아이에게는 안전 효과가 매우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카시트는 꽤 비싼 편이고 신생아, 영유아, 어린이용까지 성장 단계에 따라 크기를 바꿔 구매해야 하는 만큼 부담도 만만치 않은데요. ABC타이어에서 카시트에 대해 알아두면 좋을 상식을 정리했습니다. 법에서 정한 카시트의 의무 나이는 만 6세 미만입니다. 보통의 경우 초등학교에 진학하기 전까지는 카시트를 사용해야 하는 거죠. 하지만 아이마다 성장 속도가 다르고 체구도 전부 다릅니다. 만약 진짜 아이의 안전을 생각한다면 나이보다는 키에 맞추는 것이 좋은데요. 카시트와 관련한 국제 최신 안전기준 UNECE R129에 따르면 카시트를 사용할 수 있는 최대 키는 150cm입니다. 만약 아이의 키가 150cm를 넘지 않는다면 카시트를 계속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자동차 회사에서 제시하는 안전벨트 사용 최소키는 140cm입니다. 즉 탑승자가 140cm는 넘어야 안전벨트의 안전성을 보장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만 6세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만 6세 평균 신장은 남아의 경우 약 109.6에서 115.6cm, 여아는 108.7에서 114.6cm 정도입니다. 자동차 회사가 제시하는 140cm가 되려면 표준 성장표 기준 10세에서 11세 정도는 돼야 가능합니다. 따라서 법으로 정해놓은 카시트 의무 나이는 정말 최소한으로 잡은 셈이죠. 요즘 아이들의 발육 상태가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지만 그래도 만 6세에 140cm까지 크는 아이는 아직 별로 없을 겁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적어도 아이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될 때까지는 어린이용 카시트를 사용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지적합니다. 사실 아이의 키가 140cm를 넘는다고 해도 안전벨트가 100% 작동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실제로 신장 135에서 140cm의 어린이가 안전벨트를 착용하면 뒷좌석의 크기나 모양에 따라 어깨벨트가 어깨가 아닌 목 위치로 오게 되기도 하는데요. 이는 비단 사고가 아니라도 급브레이크 등으로 인해 얼마든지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대부분 자동차 회사들은 안전성 테스트를 할 때 여러 가지 크기의 인간 모양의 더미를 넣고 실험을 하는데요.
가장 작은 성인에 대한 충격을 확인하기 위해 보통 145cm 크기의 더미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정리하면 아이의 키가 150cm가 넘는다면 더 이상 카시트를 사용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140cm 이하라면 가급적 어린이용 카시트를 사용하는 게 훨씬 안전하고요. 그 사이에 애매한 경우라면 실제 안전벨트를 메어보게 하고 몸이 단단히 고정되는지 아이와 상의해서 결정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우리나라는 카시트와 관련해서는 다른 나라에 비해 유독 안전불감증이 심한 편입니다. 특히 과거에는 우리나라의 카시트 사용률이 다른 OECD 국가 대비 현저히 낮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았죠. 물론 지금도 그렇게 높은 건 아닙니다. 카시트 사용이 의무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고 이에 대한 단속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시트가 없는 상황에서 사고가 발생할 경우 아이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심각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소 귀찮고 비용이 들더라도 올바른 카시트 사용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ABC타이어에서 전해드렸습니다.